구독, 좋아요.
오늘은 바닥에 인조잔디를 깔아보려고 합니다. 기존에 인조잔디 깔려 있던 거는 제거를 했고 지금 한 롤 구입을 해서 도착을 한 상태라 깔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보통 인조잔디 같은 경우는 이 년 되면 많이 훼손이 돼서 잔디를 좀 갈아줘야 돼요. 그래서 인조잔디 구입은 제가 폭 이 미터에 이십오 미터 사이즈로 해서 한 롤인데, 아, 배송비까지 해서 한 오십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인조잔디가 이거보다 더 저렴한 건 있지만 저렴한 거는 일 년도 못 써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비용이 있더라도, 어, 좀 괜찮은 인조잔디를 해야지 그나마 이 년에서 삼 년까지는 쓸 수 있습니다. 이 년까지 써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, 이제 저는 웬만하면 그 고객 이용하는 곳이다 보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꾸미고 싶어서, 어, 이 년 주기로 계속적으로 교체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입한 인조잔디를 바닥에 깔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늘 도착한 인조잔디고, 이거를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싼 인조잔디 까시면 나중에 진짜 후회해요. 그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잘 빠져요, 싼 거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진짜 일 년도 못 써요. 야외 또 햇빛에 노출돼 있다 보니까, 예, 이게 제품 그 내구력이 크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대, 예, 인조잔디 구입하시면 충분히 괜찮게 쓰실 수 있어요. 이 인조잔디가 무거워서 하, 이게 인조잔디가 되게 무겁습니다. 그래서 택배 도착했을 때도 수레가지고 혼자 나르는데 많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작업하시는 걸, 예, 권장해 드리고, 오늘 저는 이제 혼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기준점을 잡고 여기서 발로 밀어서 걷어내시면 됩니다. 이제 커팅을 해줘야 되는데, 대략 이 정도가 맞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잘라 보도록 할게요.
이제, 어, 두 번, 이제 한쪽으로 맞춰서 자른 다음에 두 번째 거 까는데, 얘는 다시 시작점으로 해서 다시 와야 돼요. 이게 인조잔디 결을 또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이쪽 끝, 끝에 쪽 짜투리를 잘라서 요것만 제거를 먼저 해줄게요. 이 자를 칠 때는 뒤에 보시면 뒤에 기준 선이 있기 때문에 뒤에서 재단하시면 편합니다. 이쪽으로 이, 이 인조잔디 붙여야 되는데 끝 선을 좀 맞춰주고, 이 나무에 그 홈을 맞춰서 잘라준 다음에 이 안에다 껴줘야 돼요. 그래서 사이즈를 재서 재단을 먼저 해주면 됩니다.
풍세 관광농원은 야외 인피니티 수영장과 실내 미온수 수영장.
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돌담 오두막과 풀옵션 룸 등 다양한 컨셉의 공간들.
아이들이 좋아하는 트램폴린과 농구, 사격 등 오락시설이 가득한 곳.
음식 반입과 취사 가능한 풍세관광농원으로 놀러오세요.
이렇게 인조잔디를 다 깔았습니다. 이제 연결된 부분 못으로 해서, 어, 망치로 박아서 고정을 하는 작업을 마무리하면 끝납니다. 인조잔디 설치가 끝났습니다. 일단 한 롤을 샀는데 약간 모자라서 기존에 전에 사놨던 이거보다 좀 더, 어, 모가 두꺼운 그리고 가격이 비싼 인조잔디로 해서 저쪽 보이시죠? 저게 이제 기존에 사놨던 걸로, 어, 진행을 했고, 약간 뭐 색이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사용하다 보면 색이 비슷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연결 부분은 못으로 다, 어, 연결 부위를 못으로 다 박았고, 면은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저쪽에 보이시는 게 일 년 된 인조잔디고, 어, 이게 이제 새로 이 년 차에 바뀌는, 그래서 이제 이쪽 뒤에는 이제 내년에 또 바꿔주고 올해는 이쪽 부분만 바꿔주는 걸로 작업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인조잔디 설치가 마무리가 됐고, 그리고 이제 나무 부분은 이제 칼로 재단해서, 어, 이거 이 사이즈에 맞게 껴주고, 이렇게 연결 부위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나무 부위. 그래서 여기가 폭이 육 미터에 길이 한 십 미터 정도 사이즈로 진행을 했고, 저쪽 공간이 짜투리가 생겨서 짜투리는 기존에 있던 인조잔디로 설치를 했습니다. 깔끔하게 인조잔디 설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